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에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삼 절의 말씀에 의하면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외곽에 있는 감람산이라는 곳에 앉아 계실 때에 제자들 몇 사람이 예수님께 다가와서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주님, 주님이 임하심과 그리고 이 세상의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습니까? 이천 년 이전에 제자들의 관심사이기도 했지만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관심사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주님의 이 말씀의 답을 얻기 전에 한 가지 생각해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이 세상의 시작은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시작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래서부터 이 역사는 멈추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질서 없는 여러 가지 형태의 방향으로도 나가지 않습니다. 많은 역사가 오르고 지고를 반복했지만 이 역사는 주님 말씀하셨고 제자들이 질문한 것처럼 끝이 있다라는 것이 전제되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먼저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이렇게 제자들의 질문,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여러분, 우리들에게도 깊은 관심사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가 악한 영의 미혹을 주의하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 절 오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대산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시대는 나는 그리스도라 라고 지칭을 하는 이 땅에 그릇된 사람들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땅에 분명히 기독교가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구세주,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인 성령 하나님께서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존재해왔고 지금도 존재하고 그리고 이후에도 존재할 그 분명한 기독교의 그 실체 앞에서 지금 역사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괴설과 주장을 가지고 내가 그리스도라고 유혹한 사람들이 이런 우리나라에도 많았고 세계에도 이런 흔하게 많은 사람들이 미혹을 해왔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중요한 단어, 주님의 말씀 중에 중요한 단어는 미혹하다라는 뜻입니다. 미혹하다 헬라로는 플라나오라고 표현을 하는데 미혹, 즉 길을 잃게 만든다. 길을 잃게 만든다. 방황을 하게 만든다. 그리고 나쁜 길로 인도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많은 사람들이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믿는 자를 미혹할 때에 믿는 자라 할지라도 혹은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길을 잃게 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길은 누구실까요? 예수 그리스도가 길입니다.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이 진리의 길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것이 거짓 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짓 그리스도요, 그들의 미혹이라는 사실입니다. 인생을 방황하게 만듭니다. 나쁜 길로 접어들게 만듭니다. 그래서 주님은 사 절 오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첫 번째, 이 마지막 때에 주의해야 될 것은 바로 미혹을 받지 않도록 유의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주님의 대답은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육 절에서 팔 절에 가장 주님께서 강조하시는 단어는 난리입니다. 난리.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습니까? 라는 제자들의 질문에 두 번째로 말씀하신 것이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들을 것이다. 육 절에서 팔 절 성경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특별한 시대에 특별한 이유를 가지고 말씀하실 때는 여러분 그 말씀을 아주 깊게 정확하게 바라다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이 세상의 끝이 무엇이냐라고 물었지 않습니까? 근데 첫 번째 말씀하신 것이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랬습니다. 이런 거 세상에 살펴봐야 됩니다. 두 번째 말씀이 바로 육 절에서 팔 절인데 여러분 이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세상의 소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아주 깊은 마음으로 이 말씀 단어 하나하나까지 살펴봐야 주님의 마음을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자, 이제 여러분 성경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세상 끝에는 어떤 징조가 있느냐? 두 번째 육 절입니다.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다. 이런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단어지요. 물난리, 불난리, 무슨 난리, 무슨 난리. 아주 급박한 상황, 그리고 우리가 대처하기 아주 어려운 상황이 되면은 우리도 흔히 사용하는 단어가 난리입니다. 근데 주님이 그 난리라는 단어를 우리 일상에서 물난리, 불난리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난리와 난리라는 단어를 사용하셨는가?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난리라고 하는 폴레모스라고 하는 이 헬라어는요, 뜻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난리, 대체적으로 단어 의미로 설명하면 주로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전쟁, 전쟁이 난리다 이 말입니다.
두 번째가 충돌입니다. 충돌. 어떤 상황에서 충돌. 이러면 충돌이 작은 충돌 같으면 대화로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친구 간의 충돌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충돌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친구, 친구들과 충돌이 일어나면은 그냥 깊은 마음으로 손 한번 잡고 악수 한번 하고, 야, 왜 그랬노? 우리 한번 이야기해보자 하면 해결이 됩니다. 여러분, 이 난리는 그런 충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큰 힘들의, 힘들의 충돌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갈등을 이야기를 합니다. 갈등. 갈등은 꼬이고 꼬이는 거예요. 여러분, 이 꼬이는 이 갈등이 심각해지면 그것이 뭐라고요? 난리 났다. 그것뿐이 아닙니다. 여러 가지 유형의 싸움을 여러분 갈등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성경을 통해서 좀 구체적으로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다시 성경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육 절입니다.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이다 아니다? 끝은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칠 절에 보니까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대적이라는 단어가 매우 중요합니다. 칠 절 성경 보시기 바랍니다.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한다. 어떤 때는요? 마지막 때에는, 세상의 끝에는 대적들이 일어나는데, 여러분, 이 대적들이 일어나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첫 번째가 적대관계입니다. 적대관계에서 갈등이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여러분 종교적인 차이가 있어도 여러분 일어납니다. 과거의 중세에 보면은 종교 전쟁이 있었습니다. 개신교와 이슬람의 전쟁이 있어서 많은 인류들이 여러분 이 피해를 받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대적들이라고 하는 것은, 이 갈등이라고 하는 것은 이 적대관계도 있지만은 종교적인 신념의 차이도 있고요. 그리고 사상과 이념의 차이에서도 이런 갈등이 일어납니다. 공산주의와 민주주의, 자본주의와 사회주의. 이런 모든 갈등 관계가 여러분 난리를 일으킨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그것뿐일까요? 우리 영혼의 문제를 가지고도 이런 의외로 많은 이 세상의 역사 가운데서 갈등을 일으킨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민족과 민족이, 나라가 나라를 이러한 이유 때문에 서로 대적하여 일어나겠다. 그게 여러분 바로 세상 끝에 나타나는 징조라는 사실입니다. 자, 칠 절 계속 이어서 보겠습니다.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다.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다. 이런 기근 하면 굶주림을 이야기를 합니다. 굶주림. 여러분 지금도 지구상에는요, 일 년의 전쟁으로 죽어가는 사람보다 굶주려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유엔의 통계에 보면 더 많아요. 전쟁으로 인해서 희생되는 사람, 질병으로 인해서 희생되는 사람, 그보다 굶주려서 여러분 죽는 사람들 너무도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기근이라고 하는 이유는 전쟁 혹은 흉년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 기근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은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기 때문에 기근이 일어난다. 굶주림이 일어난다. 그 다음에 칠 절 이하에 보니까 지진이 있으리니 그랬습니다. 지진. 여러분 지진이라는 뜻은 막 흔들리다는 거예요. 흔들리다. 흔들리고 동요하는 것. 그냥 사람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어떤 움직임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서 예수님이 사용하신 단어의 지진, 이것은 땅의 흔들림만을 이야기하는 단어가 아니에요. 주님께서 이 마지막 때에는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라. 지진, 첫 번째 이 지진의 의미는 그렇습니다. 땅이 흔들리는 지진. 여러분 세계에서 이 지진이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이 지진. 그 다음에 주님이 말씀하시는 또 다른 의미의 지진은 뭐냐면은 사회 질서의 혼란도 주님은 지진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상적으로 혼란이 극대화되고 정신적으로 사람들이 불안해하는 그 상태를 두고 여러분 지진이라고 주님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지진은요, 땅의 흔들림만은 아니라고 주님 말씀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계보건기구에서 지지난 이천 년 일월 달부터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팬데믹으로 이어갔습니다. 대유행으로 이어갔습니다. 그럴 때 이천이십 년 팔월 달에 세계보건기구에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설문조사를 했는데 이 코로나 시대 팬데믹을 맞이하면서 느끼는 감정이 어떻냐? 많은 사람들에게 질문을 했는데 몇 명이 질문해서 몇 명이 대답했는지는 근거가 없어서 제가 그 사례는 얘기를 못 드립니다만 그 답변 중에 가장 일 번이 뭐냐면은 정신적인 불안에서 못 견디겠다는 것이. 많은 세계 사람들이 이 코로나 팬데믹 시대에서 느끼는 감정이 불안하다. 그렇게 여러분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영적, 정신적 지진이다 그 말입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이런 지진들이 일어난다. 팔 절로 넘어가겠습니다. 팔 절. 앞에도 육 절 끝에도 말씀 주님께서 하셨지만 팔 절에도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재난의 시작이니라. 세 번째 주님의 답변입니다. 첫 번째는 악한 영에 미혹되지 말아라. 두 번째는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들을 것이다. 그러나 재난의 시작이다. 세 번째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이러한 미혹과 난리가 극심한 때에 박해가 심해질 것이다. 박해가 심해질 것이다. 구 절입니다. 그때에 마지막 때가 되면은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예수님을 믿기에 너무도 자유스러운 시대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구 절과 십 절이 의미하는 것은 때가 더해 갈수록 예수 믿기가 어려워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기까지 말한다고 있습니다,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내 이름, 즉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십 절입니다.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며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여러분, 십 절도 우리가 정확한 해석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잘 들으셔야 됩니다. 십 절입니다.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된다. 이건 설명되지 않겠습니다. 다음에 서로 잡아주고입니다. 잡아주고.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깊게 생각하지 않았을 때는 누군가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실족하고 흔들릴 때 이렇게 잡아주는 줄 알았어요. 잡아주는. 그 뜻이 아니었습니다. 서로 잡아준다, 팔아넘긴다는 뜻입니다.
칠,
여러분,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얼마에 팔아넘겼습니까?
은사,
은 스무 개에? 스무 개에 몇 원입니까?
삼십, 은사,
삼십입니까? 은 삼십에? 맞아요?
네, 네,
확실합니까? 저는 메모를 지금 은 이십으로 해놨거든요. 제가 틀렸습니다. 팔아 넘겼잖아요. 그렇게 팔아 넘기는 그게 서로 잡아주고라는 뜻이에요. 우리를 팔 수도 있다. 누구에게 넘길 수도 있다. 우리를 누구에게 넘긴다는 얘기입니까? 우리에게 호의적인 사람에게 넘긴다는 얘기입니까? 우리를 박해하려고 하는 사람에게 넘긴다는 겁니까?
박해하여,
박해하려고 하는 그 유형, 무형의 것에 우리를 넘긴다는 겁니다.
이런 시대가 마지막 시대다. 그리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일어난다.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이런 시대가 온다. 이미 여러분 그 시대는 도래했음을 성경에서 너무도 많은 곳에서 우리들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도록 만든 우리 인간이 자신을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쾌락을 더 사랑한다. 여러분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우리는 이 주님의 말씀 앞에서 깊이 새겨야 될 중요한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의 마지막 때에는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실 때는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저는 매주 월요일 되면은 그 오는 주일날 전할 말씀을 거의 새벽기도 시간에 받습니다. 근데 이번 주간에는 사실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로마서 십이 장이었었어요. 그래서 준비하는 과정에 자꾸 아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지금 전하라고 주시는 말씀이 아니구나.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을 설교를 준비를 하다가 저는 이렇게 보면은 빽빽하게 제 묵상인 것을 막 칼라로 씁니다. 여러분들이 이거 봐도 전혀 몰라요. 저만 아는 거예요. 그러다가 접었어요. 접고 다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로마서 십이 장이 하나님의 말씀임에도 분명하고 이번 주에 전하라는 말씀이 아닌 것 같은데 감동이 안 오는데 하나님 어떤 말씀을 사랑하는 우리 대산교회 성도들에게 전하시기를 원합니다. 답을 안 주시는 거예요. 답답한 거예요.
금요일 새벽에야 이 말씀을 주셨어요. 그 전 수, 목, 금은 철야를 할 정도로 잠을 못 자고 하나님 앞에 간구했어요. 제발 말씀을 주세요. 하나님께서 벼락 같은 음성으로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말씀을 주셨습니다. 뜬 눈을 세우면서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의도를 깨닫기를 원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준비하는 과정 속에 하나님께서 분명한 의도로 저에게 한마디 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증거될 때에 성도들의 영적 반응을 분명히 살펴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 말씀은 무거운 말씀입니다. 세상 끝을 이야기를 하니까 여러분, 이 평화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는 남의 일 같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전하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주님은 저에게 이 말씀을 들은 성도들의 영적 상태를 살펴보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주님의 그 말씀을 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질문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대답 안 하셔도 됩니다. 예배를 마치고 가정으로 돌아가셔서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들에게 물어보라고 한 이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 스스로 답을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나는 전혀 이 말씀에 대해서 감동이 없더라. 이 주님의 말씀에 대해서 현실적인 감각이 없더라. 이 세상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끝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문제에 대해서 나는 감각이 없다. 두 번째, 정신이 확 돌아오더라. 내가 이 땅에서 안주하며 열심히 사는 것으로 내 삶을 다하는 줄 알았는데 지금 주님께서 끝을, 세상의 끝을 얘기하니까 모든 살아가는 삶을 스탑 멈추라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꼿꼿하게 서서 세상의 끝을 얘기하시는 주님의 말씀 앞에 나는 어떤 결단이 요구되는가, 이걸 물어보라고 했어요. 세 번째 주님의 음성은 분명히 대산교회 우리 성도들 가운데 답을 내리고 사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그 성도를 바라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런 말씀이 떨어질 때에 분명한 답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가 있다. 그래서 가르치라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의 의미가 뭔지를 조차도 생각하지 않는 성도가 있다면 그들을 가르치고, 정신이 확 돌아서 어쩔 줄 모른다는 성도가 있으면 그들을 붙잡고, 이 말씀을 이미 오래전부터 준비하며 지내온 성도가 있다면 함께 섬기며 이 교회가 이 세상의 마지막을 준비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그 음성이 저는 분명하게 주의 종의 그 모든 명예를 걸고 이 생명을 걸고 주님께서 저에게 말씀해 주셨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십삼 절 이하를 보면서 주님께서 왜 그렇게 질문하셨는지 분명한 답을 얻었습니다.
아멘.
이 답을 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께서 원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주님께서 질문을 하셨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주님께서 제자들의 질문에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습니까? 세상 끝이 옵니다. 시작이 있으면 끝이 옵니다. 지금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이 환경이 어떻다 할지라도 세상은 끝이 옵니다.
아멘.
악한 영에 미혹돼서는 안 됩니다.
아멘.
난리와 난리가 일어나지만 여러분 그것은 재난의 시작이라는 것을 분명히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예수 믿는 일 때문에 박해가 있을 걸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신앙 지키기 힘들다는 사실이. 주님의 답은 한 가지입니다. 십삼 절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주님이 이걸 말씀하시고 싶었던 것이 있어요. 토요일 새벽에는 온 밤을 새우고 바로 새벽기도 나왔습니다. 고민하고 고민하는 주님의 그 음성이 귓전에 생생한데 이 말씀을 들고 저는 두려움에 사로잡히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십삼 절에 주님께서 확신을 주셨습니다. 이것을 선포해라. 분명하게 이 주님의 말씀을 성도들에게 선포해라. 미혹을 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난리와 난리 소문이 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환난에 넘겨주어 박해가 극심하다 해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끝까지 나와 함께 견디자.
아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주님께서 끝까지 견디는 자에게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게 하신다라는, 다니엘이 그 불 속에 던져졌을 때도 불꽃 하나가 머리털 하나 사라지지 못한 것처럼 우리 모두 주님과 함께 견디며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야 된다는 결단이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이 복음이 온 세상에 다 전파될 때 그때 끝이 옵니다.
아멘.
십사 절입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이천이십 년도 전 세계 인종 가운데서 아직도 칠천여 개 종족의 복음을 접하지 못했습니다.
주여.
미전도 종족이 칠천여 민족입니다. 나라가 아니라 민족입니다. 한 나라에도 민족이 여러 민족이 있어요. 아직도 칠천여 개 나라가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복음이 세상이 세상 끝까지 증거될 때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유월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린 사랑하는 성도들과 우리와 함께하지 못한 모든 성도들의 심령과 이들의 영혼과 이들의 생명과 가정 속에 주님의 몸된 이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주여. 아멘.
아멘.
주여.